안녕하세요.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. 카톡 잘못된 메시지 보낼 때 삭제하는 기능이 있는 거 아시죠? 근데 상대방이 삭제한 메시지를 볼 수 있는 방법 있는 거 아시나요? 오늘은 삭제한 메시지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삭제하는 방법은 메시지를 한번 보내볼게요. 보낸 다음에 이 메시지를 길게 누르고 삭제 터치하신 다음에 모든 대화 상대에게서 삭제 확인하시면 됩니다. 삭제 누르시면 없어졌죠. 근데 자, 상대방한테 온 메시지인데 삭제된 메시지입니다 나오는데 이게 되게 궁금하잖아요. 그럴 때 하나 앱을 설치하시면 되는데요. 플레이스토어에서 삭제된 메시지 보기 모든 톡 K 이거를 설치하시면 됩니다. 열기 한번 눌러볼게요. 다음, 자, 삭제된 메시지 볼 수 있다고 나오죠. 알림 있고요. 그리고 알림 접근하라는 거죠. 시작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톡 K 활성화를 시키셔야 돼요. 허용. 그리고 나서 설치된 앱으로 한번 가볼까요? 모든 톡 K 터치. 카톡에 있는 메시지가 여기 나오겠네요. 모든 톡 K 어플을 설치하기 이전 삭제 메시지는 볼 수가 없습니다. 자, 메시지가 왔어요. 궁금해서 딱 들어가보면 삭제된 메시지입니다 라고 나오죠. 이 내용을 궁금하신다면 모든 톡 K를 들어가시는 거예요. 여기 있습니다. 아, 오타가 나서 그런 것 같은데요. 또 아내가 보내준 메시지가 추가로 있습니다. 기사가 있고요. 이모티콘 있고 삭제가 있습니다. 이게 모든 톡 K 어플에 어떻게 나오는지 볼까요? 모든 카톡 메시지가 여기에 나옵니다. 그래서 기사는 이렇게 나오고요. 글자가 다 나오네요. 이모티콘은 어떤 이모티콘 보내는지 볼 수 없고요. 자, 삭제된 메시지가 사진을 보냈었네요. 근데 사진도 어떤 사진인지는 볼 수 없네요. 자, 그리고 이 기능도 되게 좋은데 몰래 보고 싶을 때 상대방한테 1 숫자가 사라지지 않게 하는 방법이 여기서 볼 수도 있습니다. 모든 톡 K 어플은 두 가지가 좋은 것 같아요. 상대방 삭제한 메시지를 볼 수 있는 방법과 또 상대방한테 온 메시지를 1 사라지지 않게 하고 몰래 볼 수 있는 방법, 이 두 가지만으로도 굉장히 괜찮은 어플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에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눌러주시면 제가 올릴 때마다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.